삶 살아볼만 합니다. 6월 23일 화요일 아침 산책을 나섭니다. 구름 드리워진 동쪽 하늘이 밝아옵니다. 둔산 선사 유적지에 왔습니다. 남쪽 출입구 계단을 오릅니다. 청동기 시대의 움집입니다. 움집 내부입니다. 선사 유적지를 둘러보고 정부 대전청사 서북쪽 숲에 왔습니다. 푸른 잔디와 정부 대전청사가 잘 어울립니다. 키를 높이고 하얗게 피었던 육화꽃들이 지기도 합니다. 만년대거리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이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족산 위로 아침 해가 높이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대전 예술의 전당과 대전 시립미술관입니다. 야유의 조각작품들을 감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엑스포공원 남문 광장에 왔습니다. 광장 동쪽과 서쪽에 있는 한밭수목원은 대전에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다시 휴원에 들어갔습니다.
대전의 북쪽을 감싸 안고 흐르는 갑천에 나왔습니다. 엑스포 다리 이곳에서 유성 쪽 가까운 곳에 위치한 유림공원까지 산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화들이 곱게 피어있는 갑천 건너편에는 사무공간과 쇼핑몰, 유락시설들이 들어서는 신세기 공사가 한창입니다. 대덕대교를 지나면 건너편에 중앙과학관이 자리해 있습니다. 건너편에 건물들이 자리한 곳이 카이스트입니다. 갑천변으로 야생화들이 흐드러지게 곱게 피어 있습니다. 개망초꽃, 고향마을 해전 대부뚝에 많이 피던 진진개 꽃이라고도 불렸던 꽃들입니다. 유성구청 맞은편 유림공원에 도착했습니다. 계룡건설 이인구 회장이 사재를 출연하여 공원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그의 호를 따라 유림공원이라 불리웁니다. 가을에는 향기 그윽하고 아름다운 국화꽃이 전시되기도 합니다. 공원 안에 조성된 연못, 반도 뒤에는 연꽃, 백련과 홍련들이 아름답고 우아하게 피어납니다. 자그마한 도서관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태양이 중천을 향해 밝고 눈부시고 힘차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물풀이에 실잠자리 예쁘게 날고 물밭 구경하러 나오는 물고기들이 잔잔하고 고요하게 동그란 파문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푸르게 자라는 갈대를 감고 분홍빛 몇 꽃이 피어나기도 합니다. 출근 차량 늘어나는 육교를 건너 남쪽으로 난 쪽문을 지나 스위트홈 돌아오니 베란다에 나팔꽃 하늘빛으로 활짝 피어나며 오늘도 밝고 희망찬 하루를 알려주며 응원하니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고 감사하며 즐겁고 기쁘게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만이 사랑만사입니다.